우리 선조들, 신앙에 앞선 사람들이 전도를 위해서 연보한 게 있어. 그게 뭔가 봤더니 날 연보래. 날 연보. Day offering. 날짜를 들었다. 날짜를. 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연보했다 그러면요, 항상 우리는 물질로 연보한 거 생각하잖아요. 근데 물질은 드리고 싶은데 못 드려. 왜 못 드릴까? 돈이 없어. 가난한 사람들이야. 그런데 돈 많은 사람이나 돈 없는 나나 똑같이 하나님 주신 게 하나 있어. 뭐요? 하루 스물네 시간 시간은 똑같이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되겠다. 전도를 위해서 내가 자기의 나를 봉헌하는 거야. 전도를 위해서 내 나를 드리는 거야. 그걸 날 연보라고 그래. 날 연보. Day offering. 날 연보라고 그래. 그래서 전도를 위해서 자기 시간을 드렸어. 그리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구원받고 교회가 부흥하고 역사가 있었으니, 연보가 비록 작은 거지만 나 같은 사람이 전했던 그런 날 연보가 별거 큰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 연보가 오늘 대한민국의 이 역사를 만들어가 교회를 이뤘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작은 연보가요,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밑거름이 되는 줄 믿습니다. 날 연보. 사랑하는 성도여, 날 연보를 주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 시간을 가지라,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토요일마다 전도하잖아요. 이건 날 연보하는 거예요. 날 연보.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인데 그날 전도해서 전도해서 나온 사람 몇 명이나 돼? 없잖아. 그게 문제다 말하는 사람도 있어. 아이고 뭐 그 나가서 맨날 떠들면 뭐해, 뭐 한 사람이라도 전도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더라. 우리 교회는 없으리라고 저는 믿어요. 근데 있는, 있던, 있는 교회가 있더라니까. 맨날 뭐 전도한다 무슨 뭐, 뭐 열, 열, 열매가 한번 맺으냐 발생이 어쩌고 뭐 그런 소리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연보의 신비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예요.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알아서 채워주시는 거야. 열매 맺는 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나는 그냥 드리면 되는 거야. 드리면 끝나는 거야. 그날 가서 말고 전도지 주고 커피 한 잔 주고 예수 믿거나 말거나 그냥 하면 끝나는 거야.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요. 나는 그날 날 연보 드린 거야. 연보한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야. 일하, 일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디서라도 열매를 맺게끔 보내주셔. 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구원받을 영혼 내가 보내고 싶은데 어디로 보낼까? 허구한 날 전도도 관심 없고 연보도 안 드리는, 날 연보도 안 드리는 그런 교회 보내주실까? 아니면은 날 연보도 하고 열심히 복음 전하겠다고 맨날 몸부림치면서 그냥 되거나 말거나 그냥 모여가지고 맨날 나가자 전하자 예수, 예수를 외치자 이런 소리 가면서 나가서 복음 전하는 그런 교회 보내주실까? 보내주실 때 누구 보내주시겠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이라면 누구 보내주시겠어? 허구한 날 전도도 안 하고 그냥 그냥 허구한 날 전도도 안 하고 게을러 빠져있는 그런 교회 보내주시겠어? 나가서 전도하겠다 몸부림치는 교회 보내주시겠어?
알기는 잘하셔. 어, 그러면 어떻게 날 연보 하셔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지, 당연히. 하나님은 그 작은 연보 속에 역사가 있는 거예요. 이천 년 교회가 그 연보에서 부흥됐어.